이 시간에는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라는 말씀으로, 어, 왜 뭐 잘못됐어? 아, 권소영이가, 예. <laughs> 은지는 기도했고 <laughs> 예. 예, 그랬습니다. <laughs> 오직 너희 심령이 새롭게 되어라는 제목으로 같이 우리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어, 청년들을 보면 그런 생각 한 번씩 합니다. 참 열심히 살고 있구나. 어, 취업 다 했어요? 오늘 아침에 설교할 때 설교 내용 중에 음, 우리 한국에 문제가 많은데 그 많은 것 가운데 실업률이 우리 청년들이 일할 수 있는 곳이 많지 않아서 그냥 알바 이곳저곳에서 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고 했는데, 예, 알바하고 있는 청년 없어요? 한 명도? <laughs> 손 내리고 난 취업, 나 이제 끝났다, 난 평생 직장 가졌다. 없어요? <laughs> 그건 다 알바 아니야? 예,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세계 어디를 가도 우리 한국 사람들은 열심히 일한다고 그렇게 인정받고 있는 것 같고, 또 세계 어디를 가도 어, 한국인이 환영받는 어떤 그런 시대 속에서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 어, 뭐 어떤 경제적인 상황뿐만 아니라 문화적인 것도 뭐 티비에서 뭐 드라마 하나 히트치면 우리나라에서만 히트치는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히트를 치고, 뭐 요즘은 어떤 애니메이션 하나가 히트쳤다고 하는데 뭐 사실은 그게 우리나라 어, 아이돌 스타들이 더빙은 했지만 제작은 뭐 소닌, 소니인가 뭐 거기서 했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사실 우리나라가 만든 게 아니죠. 근데도 어, 세상 모든 나라에서 막 그 한국 거라고 이렇게 히트치는 어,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즘은 어, 한국에 오는 외국인들이 국립중앙박물관에 참 많이 간다고 하더라고요. 거기 가서 어, 전 세계적으로 어떤 유명한 박물관들이 많이 있는데, 예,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박물관이 뭐예요? 루브르 딱 나오는, 그게 아마 일 등인가 이 등인가. 또 대형 박물관도 거기 들어가고, 또 이집트의 예, 그 무슨 국립박물관, 거긴 너무나 예, 저, 저, 되, 되어지고 하는데, 우리나라 국립중앙박물관이 세계적으로 몇인가 알아요? 예, 오직 성경, <laughs> 오직 기도, <laughs> 오직 그 찬양인도 이것만 하다 보니까 그런 거 관심 없어요.
육 위라고 합니다. 육 위. 대단한 것은 어, 세계 유수의 큰 박물관에 비해서 어, 육 등, 육 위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라는 생각도 해요. 근데 놀라운 거는 어, 대부분의 국립박물관들이 다 무료, 아, 저 유료, 어, 많은 돈을 내줘야 되는데 우리나라 국립박물관은 무료라고 하더라고요. 또 그래서 전 세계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오면 찾아가는, 왜 찾아갈까? 한국 것이, 한국 사람들이, 한국인의 정서가 내 세상에서 많이 먹히고 있는 어떤 이런 것 같아요. 어, 목사님이 제가 우리 여기 어르신들이 어렸을 때만 해도 한국이 그렇게 잘 나가던 어, 그런 나라가 아니었잖아요. 얼마나 못 살았습니까? 제가 어렸을 때 가장 흔하게 나왔던 어떤 길거리에서 나왔던 노래가 또 거리에서 나왔던 그 유행가 같은 것들이 뭐였는지 아세요? 우리 청년들은 모를 테고 어른들 아시죠? 네, 잘 살아보세, <laughs> 잘 살아보세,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세. 아마 여기 어른들은 그거 아침마다 불렀을 것 같아요. 하루 종일 몇 번씩 얼마나 잘 살아보는 게 그게 소원이었으면. 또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무슨 노래였죠? 새벽종이 울렸네. 교회 가자고 <laughs> 새벽종이 울린 게 아니라 새벽부터 일해야지만이 잘 살 수 있다고 해서. 근데 여러분들은 어, 그런 때가 있어서 물론 뭐 옛날에 어른들 아빠 엄마 통해 가지고 들었겠지만 어, 이제는 어, 세계 십 대 강국에 포함이 되어져 있고 어디를 가도 한국 사람이면 달려와서 너 코리안이냐, 너 한국 사람이냐, 너 뭐 알고 있냐, 누구 알고 있냐, 뭐 이렇게 예, 세상에서도 사람들에게서도 어, 많이 이렇게 칭찬받는 그런 나라가 되어졌습니다. 우리 청년들도 어, 어 이제야 너 왜 왔어? 어, 이제까지 그쪽에 있더니 이제 어디 와가지고 여기 있어. <laughs> 이제 캐나다에 왔다가 갔다가 돌아온다고 해가지고 목사님 너무나 좋았어요. 어, 진짜 왔네. 예, 내일부터 수련회 가요? 예, 감사합니다. 네, 세상 곳곳으로 나가서 여러분들이 여러분 꿈을 좀 펼치고 이렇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기왕이면 많은 돈도 벌고 한 손에는 성경책을 들고 세상 곳곳에 나가는 우리 청년들이 좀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게 세상에서는 우리 한국이 또 한국인의 문화가 또 여러분 같은 젊은 세대가 세상에서 많이 이름을 떨치고 있는데 한편으로는 조금 좀 아쉬운 것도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헌신된 청년들이 소멸되어져 갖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에, 여기는 청년 말고요. 헌신된 청년들이 소멸되어져 가고 있다. 이번에 청년들이 한국 선교 한국 대회를 간다고 해서 어, 지금까지 우리 청년들이 이 선교 대회 간 적은 개별적으로 목사님 한번 가봤었는데, 한두 번 정도 가봤었는데, 이 청년이 단체로 이렇게 한꺼번에 수련회처럼 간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 처음이에요. 선교 한국 대회는 이 년에 한 번씩 이렇게 열리는 대회입니다. 목사님 맞죠? 네, 이 년에 한 번씩. 아마 올해가 십팔 회인가 십칠 회인가, 그러니까 한 삼십 년 조금 넘게 열리는 대회입니다. 근데 선교 한국 대회에 가면 목적이 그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한국에서 선교사로 헌신해서 좀 나갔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취지와 목적을 가지고, 그러면서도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여러분의 신앙을 위해서 훈련하는 그런 어떤 대회가 선교 한국 대회인데, 어, 이 선교 한국 대회 관계에 있었던 어떤 한 목사님이 우리 저 국정원 선교사님 그 훈련받았던 그 선교 원장님도 비슷한 이야기를 한번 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 얘기를 해요. 선교 한국 대회를 끝나면, 어, 거기 선교사로 지원하시는 분들 중에 칠십 퍼센트, 백 명이면 칠십 명 정도는 이십 대 청년들, 이십 대 밑에 청년들이 칠십 퍼센트였다. 네, 최근에는 예, 선교대회 끝나고 선교대회에 지원하는 이십 대 밑에 청년들은 몇 퍼센트일 것 같아요? 한번 찍어보세요. 몇 퍼센트일 것 같아요? 꿀, 꿀 먹었어? 예, 십 퍼센트 밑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청년들이 많이 모여서 선교사를 지원하자 하면 거기에 거의 절반 이상이 청년들이 여러분보다 좀 동생이거나 여러분들 정도 되는 나이에, 근데 지금은 그 선교 원장님이 가서 어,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그 선교사를 요즘 누가 어떻게 지원합니까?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니까 가서 보니까 부부 커플들이 많이 선교사로 이렇게 오는데, 예, 때로는 오십 대 이상 선교사로 하겠다고 사십 대, 삼십 대 이 밑에가 많이 적다 하더라고요. 목사님 갑자기 선교대회 하면서 이 얘기를 하냐면 여러분 선교사로 나가세요라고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일어나야 됩니다. 여러분이 일어나서 여러분이 빛을 발할 수 있는, 아까 찬양한 것처럼 빛을 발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어야 돼요. 선교 한국대회는 지금까지 항상 캠퍼스에서 많이 진행을 했습니다. 근데 올해는 보니까 지난번부터 교회에서 한 것 같아요. 교회에서 이제 사랑의 교회에서 하는데 캠퍼스에서 하지 못하고 교회로 옮겨왔다라고 하는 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이유 가운데 한 가지, 혹시나 청년들이 좀 없어서 그렇게 교회로 와서 이제 선교대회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캠퍼스에서 많은 청년들이 모여들었을 그때 그렇게 캠퍼스의 바닥에 은박지 깔고 있었던 그런 대회였었는데, 지금은 큰 홀에서 이제 청년들 모여서 하는 그런 대회로 조금 분위기가 바뀌었구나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름다운 청년들의 모습이 어쩌면 조금씩 사라져가고 있는 것은 아닐까. 우리 영흥교회 청년들은 하나님 중심의 신앙 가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소멸되어져가는 청년부가 아니라 더 많이 일어나는 우리 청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오늘 사도 바울이 오늘 말씀에서 보니까 우리 설교의 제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어떻게 오늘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에베소 교회 심령들에게 말씀하고 있는가 한번 따라합니다. 오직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여. 우리 성도들은, 우리 영흥교회 청년들은 오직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해서 하나님 앞에 새롭게 설 수 있는 그런 신앙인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첫 번째로 오직 성, 어, 심령을 새롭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사도 바울이 오늘 말씀하고 있는가. 자, 십팔 절 말씀을 한 번 더, 어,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지기 위해서 어떤 명령, 어떤 말씀하는가, 십팔 절을 한 번 더 합독하겠습니다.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자, 청년의 때라고 하면, 어, 가장 똑똑하고 가장 빨리 배우고 그래서 뭘 해도 여러분 쉽게 쉽게 그렇게 하잖아요. 에, 찬양을 불러도 여러분들은 어, 제가 보면 참 너무 고맙고 감사한 게 한 번만 들어도 이렇게 음정 박자 이런 것들을 다 쫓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예, 어른들은, 저도 예전에는 찬양 많이 했다고 하는데 요즘은 찬양을 이렇게 틀어놓고 이렇게 들으면 얘네 기타도 치고 또 박자도 좀 맞출 줄 안다고 생각하는데, 그리고 우리 집안이 우리 사모도 피아노 치고 또 요한이도 드럼 치고 찬미는 음악 전공했잖아요. 어느 정도 음악적인 감각이 있을 것 같은데 막상 찬양하고 하다 보면 음정, 박자 싹 무시하고 내 맘대로 부를 때가 더 많아요. 왜 그러냐면 나이 들어서. <laughs> 다른 게 아니야. 나이 들어서. 나이가 들다 보니까 이게 박자도 못 맞추겠고 음정도 못 쫓아가겠고, 여기 어른들 박자 음정 못 맞추잖아요. 옛날에는 다 잘했었어요. 근데 나이가 드니까 박자 음정 못 쫓아가게 되어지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보니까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무지함과, 이건 나이 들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그들의 총명이 왜 어두워졌을까? 그들이 왜 무, 무디어졌을까? 자, 말씀에서 보니까 그들의 마음이 굳어져 있기 때문이다. 굳어져 있기 때문이다. 요즘 너무나 세상의 문화가 발달하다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문화, 이거 말고 세상의 문화가 예수 그리스도의 문화를 다 이렇게 집어삼키는 것 같아요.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어떤 세상의 문화가 그렇게 크게 여겨지지 않았습니다. 교회 가면 모든 게 다 교회 문화였었어요. 제가 청년회 때 에, 목사님 청년부 활동 했을까 안 했을까? 청년 활동 했을까 안 했을까? 갑자기 초등학교에서 뻥 져가지고 목사님 된 건 아니죠? 자, 목사님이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청년부 없이 그냥 바로 전도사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청년부 활동 자체를 목사님 안 해봤습니다. 그냥 졸업하자마자 신학교 가고 전도사 생활 바로 하다 보니까 중고등부 아이들 가르치고 청년들, 내 친구들은 다 청년부에서 활동하는데 혼자서만 청년부 회장이 나한테 와서 전도사님 뭐 필요한 거 있으십니까? 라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청년부 활동 자체를 안 했어요. 너무 한편으로는 좀 그렇습니다. 또 교회 안에서 어쨌든 그렇게 청년들하고 이렇게 하다가 남자는 꼭 가야 되는 곳이 한 곳이 있죠. 어디 가야 돼요? 예, 군대를 항상 가야 됩니다. 교회에서는 할머니 권사님들이 또 청년들이 또 그 선생님들이 또 아이들이 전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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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갑자기 영장이 나와서 군대 딱 가서 보니까 세상의 문화를 그때 처음 들었어요. 세상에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그때 처음 느꼈어요. 너무 다르더라고요. 여러분들은 교회 문화하고 세상의 문화하고 적절히 잘 알잖아. 교회 오면 이쁜 척 해야 되고 믿음 있는 척 해야 되고, 밖에 나가면 우리 청년들은 안 그러죠? 다른 교회 청년들은 술도 한 잔씩 먹고 맥주도 한 잔씩 먹고 그렇게 하지 않아요? 아, 워낙 거룩해가지고 우리 청년들은.
군대 가니까 세상의 문화가 이런 거 처음 알았어요. 근데 성도 여러분, 우리 청년 여러분, 그 당시에도 그 교회 안에서 내가 느꼈던 그런 분위기하고 세상에서 문화, 이게 섞이지 않는, 섞이지 않는, 교회 안에 오면 온전히 교회 안에서만 살아갈 수 있었고 교회 친구들 안에서만 살아갈 수 있었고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하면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었는데 지금은 세상의 문화가 교회 문화를 완전히 덮어버렸어요. 그렇죠? 완전히 덮어버렸어. 그러다 보니까 교회 안에서도 자연스럽게 어떤 세상적인 어떤 분위기들이 하나님 중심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뭐라고 말했지만 너희 마음이 굳어졌다라고 하는 그 말씀의 그 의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작아져 버린, 하나님을 생각하는 그 모습이 작아져 버린, 그게 굳어져서. 근데 하나님 뭐라고 말씀? 너희 총명이 어두워. 이 총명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총명입니다. 하나님을 생각하는 총명이에요. 하나님에 대해서 무지하게 되어지는 우리 청년들이 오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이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세상에서 우리의 그리스도의 빛을 왜 잃어가고 있습니까? 바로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총명, 하나님에 대한 지식, 하나님에 대한 어떤 신앙의 역사들을 그걸 잃어버리고 무지하다 보니까 그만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안에서는 굳어지고 세상 안에서는 너무나 맑아지는 어떤 이런 모습들, 그런 모습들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어떤 것을 기뻐하는지, 어떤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지 우리 성도들은, 우리 청년들은 알고 깨달아서 하나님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영적 무지함이 무엇인가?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 청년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냐면, 하나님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뭘까? 하나님 나에게 바라시는 것이 뭘까? 마음이 단단하게 굳어지면 하나님 원하시는 것을 느끼지 못해요. 하나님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해요. 느끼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것은 신앙의 감각이, 신앙의 감각이 없어서 하나님 나에게 말씀해도, 하나님 나에게 말씀 주어도 거기에 반응하지 않는 어떤 이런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는 영적 무지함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게 합니다. 하나님을 깨닫지 못하게 해요. 우리 청년들은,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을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은혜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 옛날에 할머니하고 이제 밭에 나가서, 제가 어렸을 때예요. 한 초등학교 한 이 학년, 삼 학년 정도 되었을 때인 것 같아요. 그 당시에는 어, 어르신들이, 할머니들이 여름에도 버선 신발을, 버선을 신고, 참 어렸을 때 저거 더울 텐데, 더울 텐데 왜 저 버선을 저렇게 신고 다닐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도 했었습니다. 밭에 나가서 열심히 일을 하는데 갑자기 할머니가 버선을 벗어요. 그리고 어 이제 발을 그냥 양반다리 하듯이 이렇게 딱 이렇게 놓고 낫을 들고 발을 이렇게 딱, 발 뒤꿈치가 이렇게 있으면 낫을 들고 발 뒤를 깎는 거예요. 왜, 왜 그랬을까? 굳은 살, 굳은 살 때문에. 목사님은 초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때 그걸 처음 보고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낫을 들고 자기 발을 자르는 줄 알고, 어, 우리 청년들 집에서 엄마가 일하고 있다가 갑자기 딱 양반다리 앉아가지고 부엌칼 가지고 발 이렇게 하신 <laughs> 본 적 있어? 본 적 없죠. 만약 그거 봤으면 눈이 이만해졌을 거예요. 어, 우리 엄마 왜 그래? 왜 부엌칼 들고 발을 이렇게 차... 초등학교 이 학년 때 그걸 처음 보고 깜짝 놀라서 할머니 도대체 뭐 하나? 그때는 뭐 초등학생이 뭐 구순살이 뭐 그거 모르잖아요. 할머니가 뭐 하나? 아마 이 날로 이렇게 하는 거 아니라 아마 긁어내는 그런 걸 하셨을 텐데, 예, 어린 마음에 발을 잘라내는 것처럼 그렇게 보였기 때문에 그걸 본 거 깜짝 놀랐던 것 같아요. 지금도 그때 기억이 납니다. 할머니가 우리 발 잘라내려고 그러나? 왜 돌 같은 것으로 문질러도 되는데 낫 가지고 이렇게 그 굳은 살을 긁어냈을까요? 뭐 다른 게 없죠. 굳어져 있기 때문에, 감각이 없기 때문에 칼 같은 거로 날카로운 것도 이렇게 해내도 그다지 느낌이 없기 때문에. 성경에 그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의 검과 같다. 그래서 내 심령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 성경의 말씀 있죠. 하나님 말씀은 칼과 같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자, 그 칼은 찌르면 당연히 들어가고 심령과 골수를 찔러 쪼개고 그래서 나의 잘못된 것을 깨닫게 하는데, 문제는 내 마음이 딱딱하게 굳어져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나한테 팍팍 꽂힐 때 그 말씀을 듣고 내가 그 말씀을 듣는 그 순간에 아, 내 심령이 찔러 쪼개지고 갈라져서 아, 이게 하나님이 나의 말씀을 고치고 뒤집는 거구나라고 하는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 청년들 혹시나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이 칼 같은 말씀이어서 나를 찌르는 느낌이 있는가, 아니면 말씀 들어도 아무런 감각이 없는, 그 말씀 들어도 하나도 어떤 아픔이나 그 말씀 듣고도 하나도 나한테 어, 느낌이 없는, 뭐예요? 아까 말씀한 것처럼 마음이 굳어져서, 총명을 잃어서, 내가 무지하게 되어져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는 분명 심령이 달라지고 새로워지고 바뀌어져야 되는데, 아니, 내가 혹시나 내가 그 말씀을 듣고도 내가 달라지지 않는가, 내가 바뀌어지지 않는가, 하나님 우리를 보고 아마 깜짝 놀랄 수도 있을 거예요. 그 칼을 들고 찌르시는데도 불구하고 아무리 반응이 없는 거예요. 달라지는 게 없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보고 그렇게 놀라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어서는 안 될 겁니다. 우리 십팔 절에 굳어졌다는 것이 바로 그런 모습이에요. 우리 청년들은 굳어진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들어왔을 때 내 영이 깨어나고 내 삶이 살아나고 심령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새로워질 수 있는 그런 역사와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이독경이라는 말이 있죠. 소 귀에 경 읽기. 시골에 소가 있어서 소의 귀에 대고 막 경을 읽어도 이 소는 대답하는 것은 음매하면서 그 얘기밖에는 못해요. 아무리 경을 읽어줘도 소는요 거기에서 단 하나도 깨우칠 수 없습니다. 근데 내가 혹시나 우이독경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하나님 말씀을 듣는데 그 말씀이 내가 소야, 내가 소가 되어져서 말씀이 들었지만 도무지 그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살아가는 마음이 굳어져 있으면 소이독경, 아, 저, 우이, 저 우이독경 같은 그런 모습 되어집니다. 말씀을 듣고 깨달을 수 있도록 이번 우리 선교 한국 집회 가서 어, 마음을 활짝 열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어, 선교사로는 나가지 못하더라도 선교 후원할 수 있는 그런 기도의 자세, 또 선교에 또 영혼 구원에 여러분이 정말로 꼭 필요한 우리 청년 세대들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두 번째는 자, 오늘 이십이 절 말씀에서 보니까 우리 이십이 절 말씀도 같이 한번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라. 자, 오늘 말씀에서 보니까 두 번째, 유혹을 따라 살아가는 옛사람을 벗어버리자. 유혹. 어, 예수님께서 사단에게 시험을 당하게 되어집니다. 그 시험을 당할 때에 그 예수님이 당하신 시험은 테스트가 아니라 temptation이었었어요. 유혹이었었어요. 테스트는 어, 얘가 잘하나 못하나, 잘하면 넌 합격, 너 잘못하면 조금만 더 해봐, 그럼 다음에 합격할 수 있, 테스트죠. 유혹은 요거 죽여야 되는데, 요거 완전히 요거 없애버려야 되는데 어떻게 할까? 그 죽일 수 있는 방법 한 가지만을 가지고 시험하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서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이 유혹은요, 나를 죽이기 위한 세상의 유혹, 세상의 욕심들. 성도 여러분, 청년 여러분, 세상의 유혹은 나를 테스트하는 게 아니에요. 나를 죽이게 하는 거예요. 나를 죽이게 하는. 한 가지 좀 음, 부끄러운 고백을 좀 한 가지 할게요. 예, 절대 오해하지 마세요. 저희 아버지가 음, 폐암으로 돌아가셨습니다. 근데 얼마나 힘드셨으면 폐암으로 돌아가신 분들은 이렇게 뼈 같은데 막 이런 이런데 그 뭐예요? 저 저 저 그 마약 성분의 어떤 통증 감 이거 이거를 해요. 한때 목사님이 이쪽 다리가 아파서 집에 보니까 아버지가 한 그게 있어. 너무 아파. 이거 붙이면 어떻게 될까 싶어가지고 하나 붙여봤어요. 그 마약 성분 있는 거를 그냥 붙여봤어요. 어땠을까? 한번 얘기해봐. 어땠을까? 마약 먹었다는 얘기 아니야. 예, 그거 붙여봤어요. 한번 어떤 거 해가지고 붙여봐. 어땠을까? 어, 이 마약 성분이 몸으로 흡수돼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뭐 약간 멍, 멍렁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아, 이, 이거구나. 사람들이 이런 것 때문에 이렇게 유혹에 빠지는구나. 부끄러운 고백 이해하고 들어주세요. 제가 마약했다는 게 너무 제가 다리가 아파서 그때 한번 그렇게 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참 세상의 유혹이 그런 거예요. 나를 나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나를 쓰러뜨리려고 하는. 근데 이, 이제 이번 주 토요일 날 어, 우리 영화관 가서 이제 영화를 보게 되어지는데 영화관에서 보면 간혹 가다가 그런 그 광고들이 많이 광고들이 나옵니다. 공익 광고들. 어느 순간부터 우리나라에 광고가 나오는데 어떤 광고가 나오냐면 마약하지 말라는 광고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마약하지 말라는 광고가. 너무나 쉽게 이러한 것들을 하게 되어지다 보니까 너무나 쉽게 어떤 유혹을 따라가는, 구습을 따라가는 그런 모습을 가지게 되어지니까 사도 바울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죄 종노릇 하지 말라. 죄 종노릇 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런 말씀을 오늘 말씀 속에서 헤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새 사람은 새 사람은 새 옷을 입으라. 여러분은 새 옷을 입으시는 우리 청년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어떤 사람이 새 사람일까? 자, 신분이 달라져야 돼요. 병원 가서 간호원은 어떤 옷을 입어요? 간호하는 그 옷을. 남자들 군대 가면 신분이 군인 신분으로 달라지니까 군대 군복을 입어야 돼. 그 신분이 달라지니까 군복을 입어야 되고, 신분이 달라지니까 그 제복을 입어야 되고, 신분이 달라지니까 그렇게 입어야 됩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으니까 우리의 신분도 달라졌어요. 우리의 신분도 달라졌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달라지고 변화되어져야 되는데 어떤 모습으로 달라져야 되냐면 새 옷은 예수 그리스도를 옷 입으라는 겁니다. 우리 청년들은 나는 예수님의 옷을 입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져야 되겠다라는 그 마음 가지고 여러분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와 역사가 우리 성도들 가운데 함께하기를, 우리 청년들 가운데 함께하기를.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의 굳어진 마음을 제거하고 그리고 내가 세상에 썩어갈 유혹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새 옷을 입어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